근면과 성실이 나의 무기. 어두운 시골 하늘, 천천히 떠오르는 새벽해. 나는 전남 고흥에서 칠남매의 맏이로 태어났습니다. 낡은 책가방을 든 동호, 멀리 기차가 들어온다. 어렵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 진학의 꿈을 이루고자 하였으나 대학의 문은 열기 어려웠고 내가 가진 건 단 하나, 살아남아야 한다는 절박함이었다. 서울역 군중 사이 작은 가방 하나 메고 선 나는 맨몸으로 서울에 던져졌다. 철공소의 불꽃이 터져오른다. 처음 발을 디딘 곳은 철공소. 사완으로 시작해 허드레실로 하루를 버텨야 했다. 땀에 젖은 얼굴, 철공소 바닥을 닦으며 손을 움켜쥔다. 무거운 쇳덩이보다 더 무거운 책임. 칠남매의 삶이 그의 어깨 위에 있었다. 청년의 눈빛, 그는 믿었다. 근면과 성실, 그것만이 살아남을 유일한 무기라는 것을. 철공소 불꽃 사이 청년이 천천히 고개를 든다. 근면과 성실이 나의 무기라는 것을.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